믿음이 백이라면, 믿음이 백이라는 개념이 뭐냐면, 어? 네가 뭘 이렇게 했을 때, 예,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선택을 하겠지. 그지? 근데 그 중에 선택을 함에 있어 누구의 말을 신뢰를 하고 따를 건가, 그걸 얘기하는 거야. 여기서 남자는 여자를, 여자는 남자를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고 누구를 생각했어. 그러면 그 사람을 백으로 믿느냐, 남자가 여자를 백으로 믿느냐, 이거하고 똑같은 거야. 그지? 그지? 자, 그러면 다들 입으로는 백을 믿는다고 해. 믿어, 노다비도. 근데 그 속마음은, 그 믿, 믿어라고 한 속마음에는 사실 부정의 마음이 반드시 숨겨져 있어요. 내가 어떤 걸 할 때 백으로 온전히 믿으면 내 말은 사십 퍼센트의 행동이, 예, 믿는다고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만큼의 행동이 믿음으로 나와야 돼. 나 이거 얘기하는 거야. 어떤 문제가 있어서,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걸 그, 어, 자기가 선택을 할 때, 어떤 이걸 놓고 내가 여기서 선택을 할 때, 내가 요것이 백으로 딱 오, 올 때의 마음과 얘를 그 사십으로 놓고 얘가 육십으로 놓고 얘의 말을 따른다면, 이 따를 수 있잖아, 이렇게 이 사람 말을. 그래, 어, 법당에서 하는 말은 참고로 삼는 거고, 결국은 선택은 다른 걸 기준으로 선택을 해버렸어. 그지? 이러면 여러분 이치 안 바뀌어요. 절대 안 바뀌어. 사람이 백 퍼센트 마음을, 에, 법을 따른다는 건 무지 어려워요. 자, 그래서 아까 백으로 따른다는 사람도 있지만 백으로 따른 사람도 그렇지, 믿으니까 오겠지. 뭐 그래. 그런데 그게 행동으로 백으로 딱 나타나기는 무지 어렵다. 왜? 백으로 나타나는 것은 온전하게 마음을 그 정리를 해야 되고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나야 돼. 결론이잖아, 행동. 그지? 마음으로 일어난 걸 생각으로 정립하고 행동으로 해라. 나는 그 얘기를 하거든. 자, 이 관점에서 보면 마음이 오십 일어나면 결국은 행동은 오십밖에 안 해. 그러니까 백의 행동이 될 수 없는 거야. 잘 생각해봐, 이 말. 사람은 누구나 그 두 가지의 그 양면성을 갖고 있어. 아까 얘기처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마음, 의식, 이건 다 다르단 말이야. 말, 눈 뜨는 거, 행동 이거 하나 보면 바로 스캔이 돼서 쟤는 이런 마음이다. 말 안 해도 알아. 왜냐? 그 사람이 하는 행동에 다 나타나기 때문에.